그래요? 제가 사실 몰라서 못 물어보고 있어요. 리액터 써본 적이 없어서.
<laughs> 네, 칼슘 리액터가 이게 pH를 낮추는 이유가 이 안에 있는 돌멩이들이 다 산호가.
네. 잠깐만, 다시, 다시. pH 설명을 좀 해주세요. 염도 관리 외에 기타 dosing은 어떤 식으로 하시고 또 수조 관리는 어떻게 하시는지 한번 좀 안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이쪽에서 이제 이 dosing 해주시는 걸 다 꺼내 주셨어요. 지금 하나 아쿠아포레스트의 5가지, 그리고 저거 폴립랩, 폴립 부스터죠.
맞습니다.
네, 그리고 저 왼쪽에 있는 두 개는 뭐죠? 빨간 거랑,
이거는 포타슘, 네, 레드시에서 나온 포타슘이고요.
아, 포타슘, 네, 아이언, 네.
이거는 아이언, 플로린. 네. 그리고 이거는 혹시 요즘 많이들 겪으신 flatworm.
아, 네, 요즘에 리프클럽에서 얘기가 좀 나오고 있죠.
네.
Flatworm.
네, 저도 뭐 culture를 요즘 많이 사고 있어가지고, 네, 예방 차원에서 이거 큰 거를 꾸준히 넣어주고 있습니다.
네. 아, flatworm을 없애는,
네, 없애고 방지도 하고.
방지할 수 있는. 아, 그러면 요런 dosing액들은 어떻게 관리를 하시는지, 운영하실 때 어떻게 얼마나 넣으시는지.
일단 박테리아랑 카본 소스 같은 경우에는, 네, 프로바이오 S는 제가 매일매일 6방울 넣어주고 있고요. 그리고 카본 소스인 MP 프로 같은 경우는 매일 8방울.
매일 8방울.
네, 이렇게 하고 있고, 나머지 3개는 아쿠아포레스트에서 나온 산호 밥인데요. 이거는 제가 사실 뭐 딱 정해져 있는 건 아니고요. 네, 일주일에 한 2번 정도 이거를 한 스포이드를 쭉 짜가지고 넣어주고 있습니다. 이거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 한 스포이드를, 네, 쭉 짜가지고 넣어주고 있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산호 밥을 주시는 거고.
네. 네, 그리고 뭐 포타슘 같은 경우에는 좀 많이 낮아가지고 제가 한 10mm 정도를 매일매일 넣어주고 있고요.
네. 매일 10ml씩.
네, 플로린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한 4mm 정도.
아,
이거
매일 dosing을 하신다고 보면 되네요.
네, 맞습니다.
아, 따로 dosing기를 쓰시거나 하시진 않나요?
dosing기는 원래 썼었는데 지금 sump를 조금 앞쪽으로 밀어가지고 자리가 dosing기 통 넣을 자리가 부족해서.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어서 sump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맨 왼쪽에 보면은 이제 온도 조절기가 있고, 온도 조절기를 쓰시고, 이거 뭐예요? 양말 필터를 안 쓰시네?
네, 자동 양말 필터 자리인데 지금 자동 양말 필터 기계를 또 제거를 했습니다. 지금 그래서 필터 없이.
아, 어쨌든 양필을 쓰시다가 지금 양필 없이 쓰시는 거군요.
네.
양필 없이 쓰시는데 불편하신 점은 없으세요?
저 같은 경우는 회전량이 다른 수조보다 좀 많아가지고, 네, sump에 슬러지 쌓이는 일은 거의 적어서, 네, 괜찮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거는 레드 드래곤 버블킹 스키머.
네, 버블킹 슈퍼마린 250이고요.
와, 슈퍼마린 250 버블킹 스키머 처음 봐요.
네.
아, 버블킹이고 요건 뭐예요?
여기는 refugium, 네, refugium 공간입니다.
아, refugium을 쓰시는구나. Refugium을 이렇게 쓰시는구나. 그럼 되게 되게 조용하네요. 물 흐름이 전혀 없어요.
네, 물이 아래쪽으로 흘러내려가서, 네, 네, 그런 형태라서
아, 밑으로 흘러서 위로 이제 올라오고, 여기 있던 그럼 물 순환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여기서 이게 한 바퀴를 도는 구조인데 물이 이쪽으로 skimmer, 양말 필터 관으로 거친 다음에 이 아래로 해서, 네, 여기서 이 skimmer 칸에서 refugium을 갈 때는 이렇게 한 바퀴 해서 내려가가지고 여기서는 다시 올라가는 형태로 해가지고,
네. 그쵸? 내려갔다가 저쪽 뒤쪽에 이쪽으로 이제 refugium 칸을 지나서 이쪽으로 나와서 여기서 이제
네, 이쪽으로 나와서 여과제 칸을 거치고,
이 여과대가 있어요. 이거 marine block인가요?
네, marine block 4블럭 들어가 있습니다.
Marine block 4개. 여기에 이 수조에 있는 여과제는 marine block 4개가 다인 거죠.
네, 다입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이제 올라가서 쭉 해서 이제 이쪽으로 돼서 출수관이 2개네요.
리턴 칸으로, 네, 맞습니다. 두 개입니다.
여기에 하나가 있고
반대쪽에
반대쪽에 여기에 하나가 있고, 위쪽에 보시면 저렇게 관이 연결되어 있네요. 이 수조는 어떻게 만드신 거예요?
수조는 3년 전에 리프가든 회사에서, 네, 주문 제작을 통해 제작을 했고요.
네. 아, 리프가든에서 주문 제작하신 거.
네, 아마 지금은 수조를 제작하지 않는 걸로 알고 있는데,
리프가든에서 지금 수조는 따로 하진 않으시고 라디온 총판을 하고 계시죠.
네, 맞죠.
그러면 이제 마지막 몇 가지 질문이 좀 남았습니다. 수조 운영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게 뭐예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개체 하나하나를 최대한 오래 관찰하고 기록하는 게 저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아,
물성치 측정 그런 것보다도 하나하나 기록하고 저장하고 그러면서 수조의 상태를 익힐 수 있고 그런 과정이 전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어떤 걸 기록하세요, 그러면?
아크로 같은 경우에는 이런 칼슘 리액터의 방울수나 출수량이 조금만 달라지더라도 폴립이 수축되고 버닝이 일어난다던가 백화 현상이 조금 진행된다던가 leather도 팁이 좀 안 들어간다던가 그런 거를 좀 잘 확인할 수 있게 제가 매일매일은 못하더라도 한 3일에 한 번씩은 사진을 찍어가지고, 네, 항상 기록을 하고 또 그간의 변화들을 보면서 물 상태도 한번 측정을 해보고 그런 과정이 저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아, 물성치 변화에 따른 산호의 반응들을 개체마다 체크를 하신다 라고 보면 되는 거죠.
네, 맞죠, 맞죠.
아, 그리고 아까 따로 제가 말씀 못 드렸는데 여기 칼슘 리액터가 있어요.
네, 맞습니다.
이 칼슘 리액터는 그러면 어떻게 지금 쓰고 계신 거예요?
칼슘 리액터는 보조 챔버랑 일단 연결을 해가지고 출수구에서 나오는 잔류 이탈을 녹일 수 있게 했고요. 네, 들어가는 물은 정량 펌프를 통해서 들어가고 여기 칼슘 리액터의 pH 관리는 pH 컨트롤을 통해 가지고, 네, 전체적으로 자동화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pH가 6.3인 거예요?
네, 칼슘 리액터 내부의 pH가 6.3으로.
아.
제가 잘 몰라서 그러는데 이 pH, 그러니까 칼슘 리액터를 어떻게 쓰는지 좀 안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이 칼슘 리액터, 이 리액터 안에 pH를 좀 낮게 유지하고, 네, 그로 인해서 이 안에 들어있는 미디어가 보이시죠?
네. 네.
이게 그냥 미디어가 아니라 산호가 죽은 뼈다귀 그런 미디어거든요. 예, 그런 거죠.
산호사 좀 덩어리가 큰 거죠.
네네네.
네.
그게 pH가 낮아지면은 이 미디어들의 탄산칼슘 골격이 녹아가지고
네.
이 뼈다귀 안에 있는 탄산칼슘 골격이 녹으면은 뭐 수조의 alkalinity가 올라가고 칼슘이 올라가고 마그네슘 뭐 그런 수치도 조금씩 올라가는 그런 종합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 거예요.
결국 칼슘 리액터는 이제 칼슘을 dosing을 해주는 건데 이 pH를 낮춤으로 인해서 이 산호사들이 좀 녹아내는 거고, 그 녹아지면 이제 칼슘이 나오면은 이게 이제 리턴을 통해서 들어가서 칼슘을 dosing을 해준다라고 이해를 하면 되는 거죠.
네. 네, 뭐 칼슘 alkalinity.
칼슘을 dosing을 하면서 이제 마그네슘도 유지를 시켜주고 경도를 이제 좀 유지시켜줄 수 있는.
네, 맞습니다.
아, 네, 이해했습니다.
저도 뭐 이렇게 어렵게 얘기하면은 조금 이제 머리가 아파질 것 같아가지고. 예.
네네네. 간단하게 보면은 이제 그렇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 지금 동두천에 와 있어요. 댁이 동두천이신데 주로 이용하시는 수족관이 어디이신지.
사실 한 수족관을 단골로 정해가지고 꾸준히 가는 건 아니고요. 뭐 좋은 산호가 있으면은 서울 어디든지 제가 뭐 전철을 타던가 자동차를 타가지고 가려가고 있고, 요즘에는 뭐 culture 사러 테마리움도 자주 가고 아크로 같은 거 보러 마린코스트도 많이 가고 코통령도 가고 소금 같은 거 사러 아쿠아티스트도 가고 좀 많이 많이 가고 있어요. 저는 한 군데는 아니고.
주로 여러 군데 수족관을 가시고 지금 이 아크로 구매는 테마리움, 마린코스트, 코통령 이런 데에서 주로 구매를 하시는군요.
네, 인터마린 뭐 포함해서.
인터마린. 그러면은 진짜 마지막 질문. 토큰님에게 리프클럽이란?
저에게 리프클럽이란 뭐 지식의 바다를 제가 항상 확인할 수 있는 뭐 그런 좋은 자리가 아닌가 싶습니다.
지식의 보고죠, 보고. 해수 지식의 보고인 리프클럽.
네, 지식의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1500 수조를 운영하시는 토크님이셨고요. 제가 여러가지 질문을 두서없이 많이 드렸는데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여기 보니까 emperor가 큰 게 있어요. 이거 진짜 엄청 큰데 거의 한 20cm, 25cm?
거의 네, 맞습니다. 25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숨어 가는데 와, 이거 얼마나 키우신 거예요?
이 친구 같은 건 거의 한 1년 된 정도 된 것 같아요.
1년.
네.
와, 근데 되게 예쁘네요.
제 수조의 뭐 마스코트 같은 물고기죠.
저희 리프클럽의 마스코트도 emperor죠.
맞습니다.
와, 저 이렇게 큰 떡대 emperor가 수조 안에 있는 거는 처음 보네. 개인 수조 안에. 아, 얘는
근데 리갈 엔젤입니다.
리갈 엔젤.
네.
리갈 엔젤 산호 안 뜯죠?
저희 집에 같은 아크로 같은 거는 안 뜯고 버트는 조금 위험할 수가 있죠.
아, 아크로는 안 뜨는데 버트는 좀 위험하고. 여기 보면 chromis들이 좀 많아요.
크로미스가 한 11마리?
11마리. 얘네 지들끼리 공격 많이 한다고 하던데 괜찮은가 봐요, 얘네는.
얘네들 같은 거는 공격은 잘 없었어요. 네.
아, 자기들끼리 공격 별로 안 하고 그래도 사이좋게 지내네요.
네. 네, 이미 큰 애가 거의 뭐 우두머리를 지금 딱 돼 있어가지고 공격은 하지 않고 군형을 좀 더 잘 이루는 것 같아요.
그리고 wrass도 아까 한 마리 있던데?
네, wrass가 좀 많습니다.
아,
네, 거의 한 7마리 정도 되는 것 같아요, wrass가.
여기 six-line wrasse도 한 마리 있고, yellowtang, yellowtang도 크네요.
식스라인 wrasse도 있고. 네.
Yellowtang, bluetang. Six-line wrasse도 한 마리 큰 게 또 있네, 여기.
네, 식스라인 wrasse가 총 3마리가 있고, green wrasse가 한 2마리, yellow wrasse도 한 2마리, 호벤스 wrasse도 1마리 이렇게 있습니다.